오늘 말씀을 시작하면서 저는 저의 가슴이 두려움과 떨림으로 요동치는 것을 느낍니다. 세상은 빛의 속도로 변하고 있고 눈앞에서 계절이 바뀌는 세계의 변화는 봄, 여름, 가을, 겨울의 색을 혼돈할 정도예요. 눈 뜨면 하루, 일주, 한 달, 1년이 눈 깜짝할 새라 세상 변하는 속도 따라가랴, 세월 흐르는 속도 따라가랴 몸도 마음도 눈도 너무 바빠진 세상입니다. 여러분은 이 바쁜 세상을 어찌 감당하고 계십니까? 무엇으로 그 빠른 시간들을 채워나가고 계십니까? 출세, 성공, 권력, 명예, 사랑을 쫓느라고 바쁘고 허망하여 음란, 불륜, 퇴폐, 부도덕의 달콤함으로 목축이며 그 빠른 세월에 빨대 꼽고 있는 것은 아닙니까? 과연 그 모든 빠름의 끝은 과연 언제 어디에 닿아야 끝나는 것일까요? 여러분은 오늘 그 모든 인간사 눈부시게 빠른 부침, 욕망, 성공, 사랑, 불륜, 음란의 시간의 종말에 대해 무슨 생각을 하고 계십니까? 오늘 그것을 함께 논하고 싶습니다. 말씀이 하나님이신 것을 믿으시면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은혜 나눌 말씀은 누가복음 17장 26절로 30절을 본문으로 한 음란과 지구 종말입니다. 째깍째깍 분초 단위로 흐르는 시간 속 하루의 시작과 끝, 모든 시작에는 종말, 즉 끝이 있죠. 특별히 오늘 말씀 음란과 지구 종말이 주제 설교가 끝날 때쯤 말씀의 울림이 여러분의 심장, 골수, 영혼을 쪼개고 울리는 통곡, 회개, 구원, 감동의 소리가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사방팔방 하늘을 찌를 듯 치솟은 빌딩 숲에 LED 불빛 번쩍번쩍 세상이 대낮 같아도 어쩔 수 없는 치명적 영혼의 어둠으로 물든 이 시대에 우리는 살고 있죠. 불륜의 그림자가 가정을 삼키고 음란의 파도가 젊은이들의 숨통을 옥죄고 미래의 호흡을 끊어놓고 있습니다. 지난주 구로구 파송교회 설교 후에 상담 때 만난 한 청년의 눈물을 저는 잊을 수가 없습니다. 그는 포르노 중독으로 인해 사랑하는 아내를 잃고 직장도 잃었고 목사님, 제 삶이 완전히 무너졌어요 라고 저를 보고 울부짖었습니다. 여러분, 이 이야기는 우리 모두의 이야기일 수 있습니다.
결혼의 신성함이 짓밟히고 성적 타락이 자유라는 이름의 가면을 쓰고 제어가 불가능한 춤을 추는 세상입니다. 동성애, 불륜, 트랜스젠더, 원데이팅, 부부 커플 교환 등 이러한 것들이 우리 자녀들, 아내, 남편, 애인, 지인들의 마음을 눈 가리고 아웅, 코 베가듯이 훔쳐가고 있습니다. 열거하다 보면 구역질이 날 정도입니다. 문제는 이 모든 것이 우연일까라는 것인데 절대로 우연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외칩니다. 이는 지구종말 단말마의 울부짖음 소리임을 알아차려야 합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제자들에게 속삭이시듯 말씀하신 누가복음 17장 26절로 30절 말씀, 노아의 날들에 일어났던 것 같이 인자의 날들에도 그러하리라. 노아가 방주에 들어가던 날까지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가더니 홍수가 나서 다 그들을 멸망시켰으며 또 롯의 때와 같으리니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사고 팔고 심고 집을 짓더니 롯이 소돔에서 나가던 날에 하늘로부터 유황과 불이 비오듯 하여 그들을 멸망시켰느니라. 인자가 나타나는 날에도 이러하리라 라고 말씀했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은 우리의 가슴을 찢고 쪼갭니다. 세상의 음란이 절정에 달할 때 주님의 재림이 문 앞에 섰다고 하는 말씀이 그러합니다. 블랙문이나 블러드문 같은 세상의 미신이 아니라 하나님의 살아있는 말씀으로 드러난 진정한 종말의 빛을 보아야 합니다. 오늘 이 설교를 통해 세상의 철학이 아닌 성경의 불꽃 같은 진리와 그 구원의 은혜를 함께 맛보고 느껴야 합니다. 현 세대의 이 참혹할 정도로 혼란한 음란의 홍수, 빛의 속도의 변화 속에서 어떻게 우리가 구원의 방주에 오를 수 있을 것인지 하나님의 눈물 어린 사랑의 그 끝없는 기다림을 온 마음 온 가슴으로 받아들이는 시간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함께 기도합시다. 주님, 오늘 이 말씀으로 우리의 영혼을 불태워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의 눈물을 닦아주시고 우리의 불행을 희망의 불꽃으로 새롭게 지펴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주여, 새롭게 하옵소서. 아멘. 노아의 날에 씨 혼합과 음란의 시작이었던 것을 돌아봅니다.
여러분, 노아의 날 창세기 6장 1절로 4절의 그 장면으로 갑니다. 타락한 천사들이 인간의 딸들을 탐하며 하나님이 세우신 경계를 무너뜨린 순간 그 음란의 불꽃이 세상을 태워버렸습니다. 그 잿더미 속에서 네피림이 태어납니다. 이 기상천외하고 수상한 거인들의 탄생은 단순한 이야기가 아닙니다. 이는 창조주의 눈물을 자아낸 불륜의 절규입니다. 하나님께서 보시니 땅에 사람의 죄악이 관영하여 그 마음의 생각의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할 뿐이라 라고 창세기 6장 5절로 피를 토하듯이 말씀하셨어요. 그 결과 홍수의 눈물, 세상을 물로 쓸어버리시는 물의 심판이 시작되었습니다. 자, 이제 오늘 우리의 시대를 보십시오. 이 시대적 불륜 음란 코드는 노아의 그날을 생생하게 그대로 되살리고 있습니다. 인공지능이 인간의 몸과 영혼을 침투합니다. 로봇과 사람이 사랑을 나눕니다. AI와의 가상 불륜이 현실 세계로 치고 들어올 날이 멀지 않았어요. 이런 상황들이 환상으로 영안으로 마구 제 가슴을 찢고 눈과 마음으로 파고드니 숨이 멎을 지경입니다. 유전자 편집으로 인간과 동물의 경계를 지우는 과학자들은 개딸, 개아들, 고양이 엄마, 아빠를 자처하는 이상한 문화를 기정사실화하고 있습니다. 이는 하나님의 창조 질서를 모독하고 어지럽히는 미친 대환장 눈물의 음란인 것입니다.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한 어머니가 AI 로봇을 과학으로 낳은 내 아이라고 부르며 안고 있는 장면을요. 개와 쥐, 토끼, 돼지, 이구아나 원숭이를 식탁에 둘러앉히고 이는 내 아들이요 딸 가족이다라고 온갖 짐승, 심지어 파충류들까지 엄마요 아빠라고 칭하는 일들. 여러분, 이는 웃음이 아니라 그야말로 만물의 영장 인간사 종말의 비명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마태복음 24장 37절로 39절 말씀하셨습니다. 노아의 때와 같이 인자의 임함도 그러하리라. 홍수전에 노아가 방주에 들어가던 날까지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가고 있으면서 홍수가 나서 그들을 다 멸하기까지 깨닫지 못하였으니 인자의 임함도 이와 같으리라 하셨습니다. 여러분, 세상이 먹고 마시며 음란에 빠져들 때 홍수가 몰아칩니다. 그냥 무턱대고 홍수가 들어닥치는 것이 아니에요. 여러분의 삶은 어떻습니까?
불륜으로 상처받은 가정, 포르노로 영혼이 메마른 청년들, 손 닿는 곳, 눈 돌리는 곳마다 다 음란으로 상처받은 영혼들의 아우성소리예요. 살려달래요. 제발 음란의 불지옥에서 건져달래요. 날마다 타들어가고 썩어 문드러진대요. 그 절절한 절규의 소리들로 눈 마를 날이 없습니다. 눈물이 앞을 가려요. 어떡합니까? 내 능으로는 어찌 해볼 수가 없으니, 하지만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은 여전히 살아계십니다. 노아처럼 방주를 짓는 자, 그분의 은혜를 붙잡는 자가 되십시오. 오래 기다리고 기다려 한 영혼이라도 더 구하시려는 주님의 눈물이 여러분을 부르고 있습니다. 그 소리를 붙들고 그 주님 앞으로 나오십시오, 여러분. 롯의 날에 성적 타락과 동성애의 확산이 있었던 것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롯의 날로 넘어가면 창세기 19장의 소돔과 고모라 그 도시의 처참한 어둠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천사들을 강간하려 몰려드는 무리가 있어요. 동성애의 광기가 섬뜩합니다. 하나님의 가슴이 찢어지는 순간들입니다. 베드로후서 2장 6절과 7절에 소돔과 고모라 성을 멸망하기로 정하여 재가 되게 하사 후세에 경건하지 아니할 자들에게 본을 삼으셨으며 무법한 자들의 음란한 행실로 말미암아 고통당하는 의로운 롯을 건지셨으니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불과 유황의 비는 단순한 심판이 아닙니다. 이는 타락한 인류를 향한 하나님의 눈물인 것입니다. 오늘 이 롯의 날이 우리 앞에 펼쳐집니다. 성소수자, 여러분, LGBTQ의 물결이 세상을 삼키고 있습니다. 동성애 합법화, 포괄적 차별금지법이 인권이라고 하는 이름으로 하나님의 질서를 짓밟고 있어요. 드라마에서 불륜을 로맨스라고 미화하고 소셜 미디어에서 폴리아모리를 축하합니다. 트랜스젠더 수술을 받는 아이들의 웃음소리가, 울음소리가 들리지 않습니까? 이는 여러분, 성경의 남자와 여자를 지우는 매우 위험한 눈물의 웃음의 음란인 것입니다. 세상이 다름을 존중하라고 외치지만 이는 하나님의 사랑을 외면하는 매우 교활하고 발칙한 비극인 것입니다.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롯이 소돔에서 나가던 날 이와 같이 인자가 나타나는 날에도 그러하리라. 전쟁, 지진, 기근, 코로나의 공포, 폭염의 절규, 이는 모두 음란의 뿌리에서 피어나는 악의 꽃입니다. 데살로니가 전서 5장의 3절에 그들이 평안하다 안전하다 할 때에 그때에 임신한 여자에게 해산의 고통이 이름과 같이 멸망이 갑자기 그들에게 이르리니 결코 피하지 못하리라 했습니다. 여러분, 정말 가슴이 너무 아프지 않습니까? 이 시대의 젊은이들이 음란의 덫에 걸려 영혼을 잃는 모습을 보니 하나님의 눈물이 저와 여러분의 눈물과 섞여지는 것이 느껴지지 않습니까? 하지만 여러분, 희망의 빛이 비칩니다. 롯처럼 도망치는 자 되지 마시고 기꺼이 나아가 주님의 손을 붙잡는 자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종말의 징조와 구원의 길을 들여다봅니다. 이 모든 징조, 거짓 그리스도, 전쟁, 기근, 지진 등은 마태복음 24장 5절로 8절에 기록된 고통의 시작입니다. 적그리스도가 거짓 평화로 세상을 속입니다. 세계 통화와 짐승의 표는 음란과 얽힌 어둠의 왕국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교회는 휴거의 기쁨으로 하나님께 들려 올려질 것입니다. 대환란 전에 구세주 예수님의 품으로 나팔 소리 속에 찬란하게 하늘로 올라갈 것입니다. 여러분, 구원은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의 처한 곳 어디에 여러분이 있든지 그곳에 임합니다. 베드로후서 3장 9절로 오직 우리에 대하여 오래 참으시어 아무도 멸망하지 않고 다 회개에 이르게 하려 하심이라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단 하나의 낙오자도 없이 우리를 구원하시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기다리고 또 기다리십니다. 용서받지 못하고 찢겨져 죽을 음란 불륜 타락의 어둠의 자식들인 우리들을 하나님은 눈물로 참고 또 참고 기다리고 또 기다리고 계시는 것입니다. 주님 앞에 음란의 죄를 내려놓으세요. 불륜의 사슬을 끊으세요. 지구 종말이 눈앞입니다. 주님의 십자가 사랑이 여러분의 죄와 눈물을 닦아줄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혼탁하고 구토나는 음란의 홍수 속에서 지금 턱밑까지 다가온 지구 종말의 징조를 깨닫고 주 예수 그리스도의 팔에 안기시기를 축복합니다. 에베소서 2장 8절로 9절에 은혜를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하나님의 선물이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마음으로 믿고 입으로 시인하고 고백하십시오. 주님, 이 죄인의 모든 죄 주님 십자가 앞에 내려놓습니다. 죄 사하여 주시고 깨끗게 하여 새롭게 주님 자녀를 삼아 주십시오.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 계신 곳에서 그대로 엎드리고 무릎 조라리고 함께 눈물로 기도합시다.
사랑이 충만하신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 아버지, 저는 음란과 불륜으로 물든 죄인입니다. 제 죄를 회개합니다. 예수님께서 저를 위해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시고 사흘 만에 부활해 다시 오신 그 사랑을 믿습니다. 예수님을 제 구주로 영접합니다. 제 영혼을 구원하여 천국 백성으로 거듭나게 하여 주십시오. 아멘. 함께 이 기도를 드린 여러분, 주님의 눈물이 이제 기쁨으로 변했습니다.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진 기적이 되었습니다. 이 음란의 세상을 이기고 종말의 날에 부활하신 주님을 찬양합시다. 하나님의 무한한 사랑과 축복이 여러분과 저의 삶에 충만하기를 우리를 영죽을 죄에서 구원하신 구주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